자, 그러면 우리 이번엔 ZBrush에서 ornament, 간단한 가로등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린 이미지가 두 장 있을 건데 저는 우선 한 장부터 먼저 이쪽으로 가지고 들어올 생각입니다. 자, 왼쪽에 있는 화살표 더블 클릭해서 펼쳐주시고 브러쉬는 지금 안 쓸 거니까 접어 놓으셔도 좋고 하얀색 화살표 눌러서 빼버리셔도 좋고, 자, 이 draw에 하얀색 화살표 잡아다가 가지고 들어올 겁니다. 자, 우선 어떤 object를 가지고 와야 여기는 이 floor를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아무 object나 들고 들어와 T 누르고 F 누르고 Make Poly 3D Mesh. 자, 이렇게 되셨으면 왼쪽에 우리 가지고 왔던 draw에서 floor 더 내려가 보면 여기 front back이라고 있습니다. Front back 차트에서 map 1 import. 자, 아까 전에 제가 드린 것 중에 가로등 말고 이렇게 파이프가 길쭉하게 덩쿨처럼 나와 있는 이미지 있죠? 이거 가지고 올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뒤쪽에 object가 생깁니다. 어떤 거요?
Fill mode?
아, 이거 fill mode 여기.
아, 오케이.
Floor요. 1,
아,
3.
자, 이 fill mode 3까지 올리고 여기는 opacity까지 조절하면 내 마음에 드는 대로 투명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나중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와 이 object의 투명도를 조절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오늘은 여기에 append, plane 이렇게 하나를 더 가지고 올 거예요. 오, 9버전과 다르게 최신 버전은 이게 두 개 다 투명이 되네요. Plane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23버전 최신 버전이라 object 두 개를 이렇게 냅둬도 다 투명하게 보입니다. 저기 다 투명하게 보이죠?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9버전에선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투명을 안 해줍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9버전 기준으로 갈게요. 자, 뒤쪽에 있던 박스, 사실 이 박스도 plane이어도 됩니다. 뒤에 있는 건 뭐든 큰 상관은 없어요. 자, 이거 넓적하게 만들어서 저 이미지보다 크게 만든 뒤 이미지 뒤쪽으로 보내놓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맞춰놓고 잠깐 floor 꺼놓을 겁니다. 이 plane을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 편집을 좀 할 거예요. 이 아래쪽에 있는 솔로도 켜서 이 plane만 보이도록 만들어 놓을 겁니다. Floor 끄고 솔로 켜고. 자, 지금 이 plane이 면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Shift F 해보면 면개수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자, 우선은 초기 설정 들어가 이거는 일단 5로 할게요. 솔직히 5보다 더 작아도 되는데. 자, Q grid 원래는 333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는 이 안쪽에 있는 이 가운데 있는 이 세 칸만 필요해요. 컨트롤 쭉 그어서 가운데 있는 세 칸만 마스크 씌우고 컨트롤 W. 자, 올라가서 Sprite, Group Sprite.
자, 이 구멍 난 거 얘는 delete로 없애버릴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세 칸짜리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부터는 일단 여기 보세요. 따라하지 마시고 일단 쭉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 세 칸짜리 이 plane 사용할 건데 브러쉬에서 이 Create Insert Mesh 얘를 쓸 겁니다. 자, 얘가 어떤 브러쉬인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얘 클릭하시고 New, 자, 그 다음 박스, Floor도 켜놓고, 자, 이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하면 여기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여기에 커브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얘를 이렇게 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다시 여기로 돌아와 앞서 설명드렸었던 것처럼 여기 Create Mesh, 아니 Create Insert Mesh OK 누르시면 됩니다. 아, New 누르시면 됩니다. 새롭게 만들 거야 라는 소리입니다.
음.
자, 이렇게 Insert Mesh 만들었으면 다시 박스로 돌아간 뒤 Floor도 켜놓고, 자, 앞서 제가 커브라고 하는 기능을 쓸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메뉴바에 있는 브러쉬 왼쪽으로 가지고 오고,
선생님, 이 그림이 없어졌어.
네, 그리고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져갈 겁니다. Stroke. 자, 얘 가져갈 거예요. 자, 브러쉬에선 Modify 쓸 거고, 자, Stroke에서는 커브 쓸 겁니다. 자, 커브 모드 클릭. 그리고 여기 있는 Modify에선 Weld Point, Stretch까지 미리 눌러 놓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그냥 휙 그어 볼게요. 쭈루루룩. 이러면 이렇게 길쭉한 아까 전에 만든 3칸짜리 plane이 이렇게 연달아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오류가 하나 있네요. 저는 분명 플레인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육면체로 뽑히죠? 우리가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박스로 만들 건 맞습니다. 지금 이 파이프 보면은 아시겠지만 육면체로 만들어야 되죠? 그렇긴 한데 우리가 나중에 요런 여기는 굵지만 저 끝에 가면 얇아져요. 이런 걸 조율하기 위해서 우리는 플레인으로 나오는 것이 맞습니다. 일단 이거는 나중에 다시 수정하기로 하고 지금은 이거를 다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쭉 당겨서 만들었습니다. 끝부분과 끝부분에 하얀색 점들이 보여요. 특히 제가 맨 처음 시작한 곳은 빨간 점입니다. 얘를 잡으면 이렇게 통째로 이동 가능합니다. 선을 다시 잡으면 원래 선도 그냥 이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좀 오류가 많네요. 원래 선을 이렇게 중간을 잡으면 우리가 머리 빗듯이 내가 잡은 지점에서부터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근데 지금은 어째선지 그냥 움직이네요. 시작점 기준으로 이렇게 움직여지는구만. 그리고 다른 끝지점 만지면 그 끝지점 역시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끝부분과 끝부분 그리고 중간 부분 만진 거예요. 아이고, 조작이 잘 안 되는구만. 자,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 이 선이 살아있는 동안은 우리가 계속 이렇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 다른 면을 클릭해버리면 이 선이 없어졌죠? 선이 없어지면 이제 저 애를 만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참고로 내가 만들다 아, 얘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컨트롤 Z 해도 되겠지만 Alt 누르고 클릭해도 사라집니다. <laughs> 참.
선생님.
자, 참고로 제가 이렇게 쭉 그으면 빨간색과 검은색 마디가 이렇게 생깁니다. 이 검은색 마디, 이거의 경우는 내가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하면 커집니다. 아이고, 섞여버렸네요. 내가 브러쉬 크기를 작게 하면 이 마디와 이 굵기도 같이 작아지는 겁니다.
응.
참고로 내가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두께가 마음에 안 들어, 혹은 그린 다음에 두께 조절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그려놓고선 브러쉬 크기 키우고 얘를 클릭하면 두꺼워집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원래라면 plane으로 나왔어야 했겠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왠지 육면체로 나와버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수정해줘야겠죠? 자, 일단 얘네들은 좀 접어놓고, 자, 지금 보면 floor 잠깐 꺼놓고 육면체가 마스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해제해주고 박스와 이 내가 만든 파이프 다 그룹이 달라요. 우선 그룹부터 쪼개줘야겠죠? Group split. 이렇게 하면 한 덩어리로 되어 있던 이 파이프 두 개와 박스가 세 개로 쪼개집니다. 이게 벌써 그룹이 나눠져 있었었네요, 또. 자, 이렇게 한 다음 위쪽 보고 우리는 지금 면만 필요한 거니까 plane만 잡아서 컨트롤 W, 이거 역시 Group split, 이렇게 해서 plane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 뒤에 다시 floor 등을 켜고 Move brush로 이 Move topology로 하면 좀 더 디테일하게 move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요런 걸로 점을 잡아서 두께나 이런 디테일을 만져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당연히 펜으로 하는 편이 훨씬 편하겠죠.